사람과 돈을 얻는 일곱 가지의 경청의 기술이 있습니다. 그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경청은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일곱 가지 기술이 있구나라는 것들을 나눠보려고 해요. 첫 번째, 이런 것이 있습니다. 온 몸으로 경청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온 몸, 몸으로 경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청은요, 귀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도 경청할 수 있어요. 관찰한 거죠. 입으로도 할 수 있어요. 고개로도 할 수 있어요. 뭐 몸짓으로. 입은 어떤 것이고, 아, 그랬구나 라는 거죠. 눈은 어떤 눈일까요? 잘 살펴보는. 고개도 아, 그렇구나 하고 끄덕끄덕 거려주고, 몸짓도 어떻게 할까요? 아, 뒤로 누워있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숙이면서 하는 것. 다시 말하면 온몸으로 경청하는 것이다. 어, 이런 메라비언의 법칙 여러분 혹시 아세요? 메라비언 법칙에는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말로 전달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몇 프로다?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해요. 어, 메라비안 차트에는요, 이런 내용이 있어요. 말의 내용은 칠 퍼센트만 전달된다. 그런데 우리가 듣는 거, 또 시각적인 거, 그래서 나머지는 다 무슨 요소일까요? 말하는 요소가 아니라 비언어적인 요소인 거예요. 근데 그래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사랑해 라고 얘기하는 거랑 사랑해 라고 얘기하는 거는 완전히 다르죠. 어, 그래서 말은 분명히 사랑한다고 얘기하지만 전혀 뉘앙스가 그런 것들이 아닐 것. 또 시각적으로 그 태도가 우리는 많은 것들을 풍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를 상담하고 있는데 상담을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 껄떡껄떡 하고 있고 막 뒤로 웃어 제키고 있고, 그러면 내가 저 상담을 해주는 사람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냐, 걸까요? 아, 나는 네 얘기 별로 듣고 싶지 않아. 너의 얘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라는 것처럼 보여진다는 거죠. 그래 어떨까요? 그래서 우리가 경청할 때는 어떻게 해요? 온 몸으로 경청하는 것이다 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는요, 온 몸이 있으니까 뭐도 있을까요? 온 마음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요, 두 번째는요, 온 마음으로 경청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경청은 어, 단순히 정보를 확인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을 쏟아 들어줌으로써 뭐를 담는 걸까요? 존재를 담아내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고서 당, 상대방의 존재를 담아주고 이해해주고 하는 거죠. 자녀들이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아요? 아빠 좀 내 말 좀 들어줘. 나를 좀 인정해줘. 라고 얘기하지 않나요? 여러분, 그게 정말 그 사람의 얘기가 겉표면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깊은 것까지 보여줄 수 있고 들어줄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어떻게 경청하는 거예요? 온 마음으로 경청하는 거. 첫째는 온 몸으로 경청하는 거. 두 번째는 온 마음으로 경청하는 거. 이제 세 번째는요, <clears throat> paraphrasing 경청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어, 상대가 어떤 말을 해요. 그러면 그 말에 대해서 내가 요점 정리를 해서 다시 상대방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상대방이 어떻게 된 거예요? 아, 경청을 잘했다라는 것들을 확인해 줄 수 있는 것이 paraphrasing의 법칙이에요. 아, 사장님께서 지금 얘기하시는 것은, 아니면 고객님께서 지금 얘기하시는 것은 이러이러한 의미라는 것이죠 라고 확인해 주는 거. 아, 이거 오늘 열두 시까지 해라는 것이죠 라고 하는 것. 거래처의 물건을 어, 이렇게 보내라는 것이죠 라고 그 장황했던 설명을 딱 요약해서 해주면, 아, 저 사람이 내 말을 뭐 하는 거예요? 잘 듣고 있구나. 또 특별히 어, 지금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 보니까 그 마음은 이러이러한 것이죠 라고 요약해서 얘기해 주는 것이 paraphrasing 경청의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내가 누군가 대화했을 때, 아, 내가 좀 요약해서 얘기해 줘야 되겠다. 이런 것도 paraphrasing 법칙이고, 네 번째는요, 패러팅 경청이 있습니다. 이 parroting이라는 것은 앵무새 경청이에요. 그래서 고객이나 상대방이 말한 그대로를 말하는 경청으로 마치 앵무새가 반복해서 말하는 경우와 같아요. 앵무새는 그대로 따라하죠. 안녕히 지내셨어요? 그러면 안녕히 지내셨어요? 그래서 똑같이 따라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요, 어, 다니엘 핑크는요, 어, 파는 것이 인간이다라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손님이 주문을 하잖아요. 그럴 때 그 종업원이 그대로 따라서 말한 종업원이 훨씬 더 많은 팁을 받았다고 연구 결과에서 발표했어요. 아, 그러니까 손님이 뭐 이거 해주세요 그러면 네 하고 이거 이거 해달라는 얘기시죠? 아, 그럼 뭐 이걸 주문해달라는, 아, 이거 주문받았습니다 라고 말을 하도록. 여러분 그래서 한번 이렇게 뭐 커피 매장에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요, 종업원에게 이거 해주세요 라고 하면 어떤 종업원은요, 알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어떤 종업원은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해달라는 것이죠 라고 뭐 하는 거죠? 다시 반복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매출을 일 년에 십억 이상을 올린 그 고명환 작가, 그 메밀꽃 필 무렵에 거기서는요 요렇게 했대요. 이 패러팅 법칙을 이용해서 요렇게 했대요. 손님이 딱 왔습니다. 깍두기랑 김치 좀 더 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뭐라고 하면 배우세요. 또 이런 손님이 얘기했어요. 아, 저는요 매운 거 잘 못 먹으니까 좀 덜 맵게 해주세요. 요렇게 손님이 얘기했어요. 그러면 여러분은 뭐라고 답변을 하시겠습니까? 여보세요? <laughs> 뭐라고 답변하시겠어요? 예, 요렇게 하실 수 있죠. 깍두기랑 김치요? 네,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면 되겠죠. 깍두기랑 김치요? 네, 알겠습니다. 자, 저는요 매운 거 잘 먹으니까 좀 덜 맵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매운 거 잘 못 드시니까 좀 덜 맵게요. 알겠습니다. 매운 거 잘 못 먹으니까 좀 덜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잘 못 드시니까. 요거 바꾸는 건 뭐라고요? 기본입니다. 기본. 그렇죠? 예. 상대방을 존중해 주는 것. 이게 무슨 법칙이요? 패러팅 법칙. 그래서 여러분 장사 잘 되는 집에 한번 가보시면요, 손님이 오시면 네, 뭐뭐 주문하시죠? 아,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막 하는 것들도 좀 보기도 해요. 예, 무슨 기법이다? 예, 패러팅 기법. 예, 상대방을 요약해, 상대방의 말을 요약해서 다시 얘기해 준다. 어, paraphrasing 기법. 요약해서 해주는 기법. 이런 거죠. 그 다음에 다섯째는요, 의도와 감정을 경청해 주는 겁니다. 아, 이제 오타가 났네요. 감정을 경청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행동보다 그 의도를 읽고 감정을 알아주는 기법. 아, 저 사람이 왜 지금 저 얘기를 할까? 저 사람이 왜 화를 낼까? 저 사람이 왜 지금 침울해 할까? 라는, 또 왜 지금 이 말을 할까라고 하는 그 뭘 얘기하는 거예요? 의도를 읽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맥락을 잡아야 되죠. 아, 전후 사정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의도를 파악하려면 중요한 게 있어요. 뭘까요? 바로 공감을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감을 하려면 중요한 게 뭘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여러분 상대방을 공감하시나요? 여러분은 공감을 어떻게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여러분 참 충격적인 결과 제가 이제 보고 왔는데요. 백 명 중에, 우리나라 <clears throat> 사람의 백 명 중에 사분의 일이 공감을 못한대요. 그럼 그거 아세요? 네, 저희가 그 신문 기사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 네 명 중에 한 명 공감을 못한대. 이십오 퍼센트가 공감을 못한대요. 네. 자, 공감을 잘하는 비결은 내가 누구인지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나를 잘 성찰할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들의 아주 공통된 점이 자기를 잘 성찰한다라고 얘기해요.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나는 아, 이걸 좋아하고 이걸 싫어하는구나. 나는 이런 성향이 있구나. 나는 이런 것들을 할 때는 되게 어려워하는구나. 자기를 잘 아는 거죠. 그리고 자기를 잘 알 때 다른 사람을 잘 공감해주고 다른 사람의 의도를 잘 읽을 수 있고 다른 사람이 뭘 알 수 있어요? 감정을 잘 알아줄 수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뭘까요? 소통입니다. 소통. 그래서 경청에서 매우 중요한 것이 상대방의 뭘 알아주는 거? 의도. 상대방의 감정을 읽어내는 거. 이게 경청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라는 거죠. 여섯 번째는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경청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역지사지로 경청하는 거야. 아, 저 사람의 지금 입장이 뭔가, 저 사람의 지금 어려움이 뭔가라고 경청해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뭐 이런 얘기 좀 많이 있긴 한데 지하철이었습니다. 지하철에서 이, 어, 어떤 아이가 막 돌아, 돌아다니는 거예요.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막 돌아다니는데 주변에 이제 승객들이 이제 좀 눈, 눈 찌푸, 이제 눈, 눈살을 좀 찌푸리는 거예요. 아, 쟤 좀 조용히 했으면 좋겠는데 부모가 뭐 하나? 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게 계속 하니까 한 그 어른이 보다 못해가지고 이제 거기 있는 아버지한테 저기 그 아버님, 저 아이 좀, 좀 이렇게 잘 단돌이 하시죠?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갑자기 뭔가 이렇게 맞았다가 갑자기 아! 정신을 막 차는 거에서 막 아! 아이고 너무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뭘 했을까요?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 사실은 제가 지금 아내랑 대판 싸웠는데 아내가 저랑 싸운 것을 가지고 뛰쳐나갔다가 거기서 교통사고를 당해서 지금 병원에 실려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내가 위독하다고 하는 상황이 있어서 제가 정신을 못 차렸네요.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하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반응이 어땠을까요? 아, 그랬구나. 그리고 지금 엄마가 지금 돌아갈 수 있는, 죽을 수 있는 그 위기의 상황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이 천진난만 애는 막 시끄럽게 돌아다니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어땠을까요? 가슴이 짠한 거죠. 마음이 짠한 거죠. 아, 저 어린 것이. 여러분, 그러면은 그 아이의 소음이 소음이 될까요? 아니죠. 소음이 되지 않겠죠. 불쌍하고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것이 뭘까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뭐 하는 거예요? 경청하는 겁니다. 역시 사지의 경청인 것이죠. 어, 일곱 번째 경청은요, 이런 경청이 있습니다. 침묵을 활용한 경청이에요. 어, 경청에도 침묵이 있다고요? 예, 있습니다. 야, 이건 뭐냐면 <clears throat> 침묵을 통해서 상대방의 사고와 의식을 깊게 해줄 수 있는 좋은 여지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차원이 깊은 대화를 위해서요, 침묵이 활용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침묵을 뭐 할 수 있어요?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이게 좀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게 무슨 일이냐면 이런 거예요. 어, 어떤 상담자가 왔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갑자기 이 상담자가 막 우는 거예요. 어, 막 우, 울어요. 그래서 왜 우나 라고 이제 예, 봤더니 굉장히 어려운 일이 있어요. 그럼 그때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그때는 바로 말을 꺼내는 게 아니고 상대방이 충분히 그 감정을 풀어낼 수 있도록 어떻게 할까요? 기다려줘야 돼요. 그게 뭘까요? 침묵이에요. 지금 상대방이 힘들어가지고 울고 있고 막 어, 마음이 어려워하고 있는데 나도 옛날엔 그랬어. 아무런 소용이 안 돼요. <laughs> 그렇죠? 예. 그럴 땐 어떻게 할까요? 상대방의 감정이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도록 뭐한다? 기다려주고 침묵을 한 것들. 그래서 상대방의 감정이 좀 스스로 추스려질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 그게 뭐다? 침묵이다. 그래서 무슨 경청이에요? 침묵을 활용한 경청입니다. 자, 요 일곱 가지를 다시 한번 좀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clears throat> 우리 경청을 잘하는 기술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그래서 사랑과 돈을 얻는 경청의 기술. 첫 번째는 어떻게 경청한다고요? 온 몸으로 경청하는 거예요. 귀로만 열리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아이 컨택을 하고 또 입으로 맞장구를 치고 고개로 끄덕거리고 몸짓으로 어, 이렇게 뒤로 어, 뭐 이렇게 삐딱한 자세가 아니라 상대방을 향해서 온몸을 그 몸을 숙여서 이렇게 내가 당신의 이야기를, 당신의 존재를 그 귀담아 듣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메라비안의 그 법칙처럼 말로 하는 내용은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억양, 뉘앙스, 또 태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잡아낼 수 있어요. 그래서 경청은 관찰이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요, 경청은 온 마음으로 하는 경청이다. 그래서 마음을 쏟아서 왕이 말할 때처럼 집중해서 듣는 경청, 그것이 온 마음 경청이고요. 세 번째는 Paraphrasing 경청. 다시 말하면 상대방의 이야기를 요약해가지고 아, 이런 말이죠 라고 다시 상대방에 얘기한다는 것은 아, 저 사람이 내 말을 잘 들었구나, 내 말을 잘 이해해줬구나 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아, 고객을 상대할 때, 상대방을 대할 때 당신의 말이 이러이러한 것이죠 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은 그 사람의, 그 고객의 마음을 어떻게 할까요? 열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아, 맞아. 내가 물건 한번 더 사죠. 뭐 이렇게 <laughs> 마음을 열 수 있는 그런 법칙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 패러팅 경청. 앵무새가 마치 그 주인의 말을 따라하듯이 바로 상대방의 말을 따라하면서, 이때 유의할 건 뭐다? 아, 상대방의 존칭을 붙일 때는 거기에 맞게끔 존칭을 잘 붙이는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 매운 거 잘 못 먹어요 라고 할 때 어떻게 할까요? 아, 매운 거 잘 못 드시니까 좀 덜 맵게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이 지혜다라는 것이죠. 다섯 번째는요, 의도와 감정을 경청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지금 왜 화를 내는지, 왜 저런 태도를 보이는지, 왜 저런 말을 하는지, 저 의도가 뭘까, 그리고 저 사람이 지금 감정은 뭘까라는 것들을 알아주는 것, 이게 경청에 굉장히 중요하다. 여섯 번째는 상대방의 입장을 역지사지로 알아주는 것. 그리고 때로는 일곱째, 침묵을 활용해서 경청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침묵도 경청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경청은 한마디로 관찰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요, 이게 경청이 좀 되게 중요하기도 해서 또 몇 가지가 더 중요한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떠냐, 경청에는요 준비 단계가 필요해요. 스타트. 그래서 멈추고 트위스트, 틀어야 되고 얼라인, 뭔가 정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레디, 준비가 돼야 돼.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그 마음과 또 사람을 얻기 위해서, 이청득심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스타트. 아, 내가 스톱하고 방향을 바꾸고 또 상대방과 나의 눈과 배꼽이 딱 정렬되게 그 다음에 들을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거. 그 다음에 이게 되게 중요한데요. 사람과 돈을 듣는 듣기에는요, 네 단계가 있습니다. 네 단계. 어, 그래서 여러 분류가 있지만 아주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사실 이것 때문에 한 시간 내에 할 수가 없어서 다음 시간 하는데, 여러분 경청에는요 그냥 대충 듣는 게 있고 그냥 하지만 맥락을 그 통해서 듣는 듣기가 있고요. 성찰을 하는 듣기가 있어요. 아주 높은 어, 그 단계의 듣기죠. 바로 요거 단계가 다음 시간에 아주 주요하게, 주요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청에는요 통로가 있어요. 아, 내가 들을 수 있는 경청에는 여러 가지 통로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어, 나이가 먹어가면서 우리는 여러 모양의 형태로 리더가 됩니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 부모가 자녀에게 리더가 되듯이, 또 어, 결혼을 하면 또 아내가 남편에게, 남편이 아내에게 리더의 역할을 해줄 수 있죠. 여러분이 어떤 공동체를 하나 하게 되면 거기에 맞게끔 리더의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공동체가 잘 되기 위해서는 정말 필수 불가결하게 경청이 중요합니다. 우리 비즈니스 현장에서 더 많은 사람들을 얻으려고 하면 잘 경청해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나라 굴지의 그 재벌이라고 하는 큰 기업이라고 하는 삼성 그 회사의 그 가훈의 어, 모토가 뭐냐? 경청입니다. 그래서 경청을 통해서 공감하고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이청득심을 어, 그런 훈련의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경청의 두 번째 단계인 듣기와 통로와 또 준비 단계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